주식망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삼법이라는 주제를 한번 어, 얘기를 나눠보려고 가져왔어요. 음, 작년 하반기에 제가 데이터가 돈이 된다고 라는 동영상을 한번 업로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데이터 삼법이라는 개정안이 드디어 올해 일월 달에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잘 안 됐었거든요. 일월 달에 국회 개정안이 통과가 되고 올해 팔월 달 본격적인 시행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이버나 카카오와 같은 이런 언택트 관련주들 중에서도 주도주로 올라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신문이나 또는 종목을 검색하실 때도 데이터 삼법과 관련된 이름들이, 이런 개념들이 종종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볍게 어떤 부분이 변화되는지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음, 언택트 관련주들이 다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laughs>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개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지만, 개인적으로 저의 이런 치우쳐진 의견이 좀 반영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개정안의 기본적인 배경 변화는 바로 개인정보와 관련된 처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는 내가 내 정보를 너한테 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한다면 개인정보를 익명 처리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익명이라고 하는 게 데이터로서의 가치가 거의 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빅데이터화 했을 때도 실질적으로 뭔가 나오는 게 없었는데, 이번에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어떤 부분이 생기냐면 어, 내가 동의를 하지 않더라도 나의 개인적인 정보를 가명 처리한다면 그거를 제삼자에게 넘길 수도 있고, 그런 데이터들이 모여서 빅데이터화 되면서 의미 있는 어떤 비즈니스에 관련된 내용을 도출해낼 수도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익명이라고 하는 부분이 새롭게 법적인 근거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사실 데이터 삼법과 관련된 여러 가지 하부 시행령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인정보와 관련된 익명과 가명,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일단 알아두시면 이해를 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먼저 생기는 부분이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마이데이터, 마이데이터라고 하는 부분이 시행된대라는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음, 내 정보는 내가 관리한다. 그래서 표현적으로 본다면은 뭐 개인정보의 자기결정권 또는 정보 이동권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예전에는 나 하나은행으로 급여받아. 근데 나 공과금은 국민은행으로 내고, 그 다음에 난 또 미래대우에서 주식 사고, 또 해외 주식은 뭐 유진투자증권에서 해. 이런 식으로 흩어져 있는 금융기관마다 이렇게 흩어져 있었던 정보를 우리가 하나은행 가서 폰뱅킹 하려면 하나은행 인증서 있어야 되고, 신한은행 인증서 있어야 되고, 미래대우 인증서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어, 하나의 플랫폼에서 그냥 다 모아다 쓴다는 거죠. 어떤 하나의 플랫폼을 내가 가입을 하게 되면 나와 관련된 은행, 증권, 보험, 카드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와서 그 안에서 내가 결제하고 그 안에서 내가 처리하고 상품도 가입하고 맞춤형 상품을 제안도 받고 이런 부분이 바로 마이데이터라고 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말정산할 때 우리가 국세청의 간소화 서비스라고 하는 부분을 좀 편하게 이용했잖아요. 저도 매년마다 이제 연초되면 이용하는데 그때 이제 막 내 카드, 내 보험, 내 뭐 전통시장 결제액, 나의 뭐 학자금 뭐 이런 부분, 뭐 의료 서비스 다 나온 이런 부분이 바로 마이데이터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팔월 달에 데이터 삼 법과 동시에 시행이 될 예정이고요. 기존에는 엔에이치엔이 시범 서비스 사업자예요. 그래서 페이코 마이데이터인가 이런 부분이 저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봤는데 이런 부분이 지금 시범 사업자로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사실 우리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도대체 새로운 사업자가 누구일까라는 부분일 것 같은데 뭐 시장의 주도주가 말해주고 있죠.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또는 뭐 토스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는 음, 네이버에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 쇼핑하고 블로그 검색하고 맛집 검색하고 웹툰도 보고 여기까지였는데 이제는 네이버와 관련된 어플, 뭐 네이버 증권, 네이버 페이 결제인가요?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제는 뭐 거기다가 아마존 주식도 사고 삼성전자 주식도 살 수 있고 내 급여 이체 들어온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누구한테 송금도 할 수 있고 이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된 데이터를 기사나 이제 증권사 레포트 자료를 찾아보다가 어떤 레포트에서 예전에는 주거래 은행이 어디냐는 질문을 받았다면 이제는 주거래 플랫폼이 어디냐는 질문을 받게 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저는 가장 아, 이거를 설명하는 핵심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플랫폼 업체에 대해서 우리가 더 주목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소상공인 대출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저랑 제 동기들, 여자 동기들은 보면 그만두고 나면 사실 마이너스 통장 우리가 개인 신용으로 받았던 것도 갚아야 되고 신용카드 하나 만들 때도 사실은 주부라는 입장에서는 카드 만들기도 어렵다라고들 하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은 신용거래가 되게 제약이 되잖아요. 나의 어떤 급여소득이 없기 때문에. 근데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돈이 부족해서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고자 하는데 오히려 자산을 요구하는 부동산 담보 이런 부분을 요구하기 때문에 없는 사람한테는 사실은 대출이 더 불편한 그런 금융 서비스이긴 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소하는 거예요.
기존에는 신용조회업자라고 하는 게 그냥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어 이제 개인 신용조회, 두 번째는 기업 신용조회, 그리고 세 번째로 개인 사업자 신용조회. 그래서 소상공인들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게 돼요. 어떻게 대출을 받냐면 나, 내가 가진 부동산이나 그런 어떤 담보가 기존에 많이 보던 담보가 없더라도 나의 공과금 납부 이력, 뭐 수도세, 전기요금, 뭐 이런 여러 가지 통신요금, 이런 납부 이력들을 빅데이터화해서 그 안에서 이제 어떤 그 신용을 끌어내는 거죠. 신용 기준을 마련하게 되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소상공인들도 뭐 금액도 얼마 책정이 되겠죠. 그런 부분을 대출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용조회와 관련된 서비스도 좀 많이 확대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에서도 역시 마이데이터도 해외에서는 삼, 사 년 전부터 많이 해왔는데 이런 어떤 신용조회, 소상공인 대출, 어, 그러니까 뭐 공공요금이나 전기료 이런 거로 대출을 받는 서비스가 미국에서도 이미 오래전부터 좀 시행이 됐고요. 유명한 회사들은 파이코와 렌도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런 회사들 주식도 찾아보시면 어우, 좀 엄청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조정받고 다시 신고가를 향해 돌진하는 어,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분기에는 어, 플랫폼 매출망 금융 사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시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금융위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뭐 지금 현재 또 주도주인 더존비즈온의 주가 흐름이 <laughs> 자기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혜택이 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나이스 평가 정보도 조정은 많이 받았지만 예전부터 이런 데이터 여러 가지 신용조회와 관련돼서 모멘텀을 또 찾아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 세 번째 부분은 데이터 거래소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오월 십일일인가요? 이때부터 이제 시제, 시작이 되었어요. 데이터 거래소가. 기사를 찾아보시면은 뭐 자체적으로 어, 정부가 음, 우리 되게 잘했어. 이 정도면은 오월 십일일 오픈했는데 거래 실적 음, 괜찮아라는 자체 셀프 평가를 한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은행이나 증권이나 카드사가 데이터를 거래소에 올리면 아, 그거를 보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사는 거예요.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자면은 뭐, 어, 근데 나는 신용카드, 뭐 현대카드 이 정보가 마음에 드는데 나의 어떤 니즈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줘. 그러면은 뭐 추가적인 fee를 더 받고 그렇게 바꿔주는 거죠. 가격은 서로 간에 이제 합의하에 가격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런 마이데, 이런 거, 데이터 거래소와 관련된 부분도 사실 해외에서는 또 이미 진행이 되어 있고, 음, 브로커, 데이터 브로커라고 하는 직업도 해외에서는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데이터의 수요와 공급을 중개해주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부분도 사실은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데이터 삼 법과 관련된 이슈를 좀 정리를 해봤고요. 어, 지난 주말에, 어, 방송을 찍기 전에 다시 한번 최근에 근황을 검색을 해봤더니, 음, 생각보다는 이제 약간 불만의 목소리도 많더라고요. 팔월달 시행을 앞두고, 어, 사, 세부 시행령에 대해서 이제 예, 여러 가지 이제 뭐 기관들이 모여서 플랫폼 업체도 함께 얘기를 하는데, 정부에서 말하는 개인신용정보 처리와 관련된 기준이 너무 엄격하다. 이렇게 해서는 뭐 데이터 삼 법이 효과가 있을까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그런 비판의 목소리도 좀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역시 언택트와 <laughs> 관련돼서 굉장히 긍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이 이미 해외에서는 제도화된 지 좀 몇 년 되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초반에 바로 어떤 목적 달성을 할 수는 없지만 음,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뭐 네이버나 카카오와 같은 플랫폼 업체, 토스 이런 회사도 다시 한번 그들의 비전에 대해서 좀 눈여겨보기도 했고, 데이터 거래소와 관련돼서는 웹캐시 중에 이제 웹캐시 상장사의 어떤 계열회사 중에 어, 좀 그 쿠콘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또 데이터 거래소와 관련된 부분이 좀 영향을 받을 것 같아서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봤던 회사들은 이제 위세아이텍이라고 예전에도 봤었는데 비상장 때부터 좀 유명했었어요. 데이터를 정형화하고 빅데이터화하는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매출을 많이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공공기관의 수주가 좀 많은 회사기는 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큰 그림을 그리자면, 음, 오픈 뱅킹이라고 하는 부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픈 뱅킹을 통해서 네이버랑 카카오와 같은 플랫폼 업체들은 기존에 은행 전산망을 사용하는 대가로 지불했던 수수료가 십분의 일 토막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실적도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이렇게 데이터 삼 법이 시-, 진짜 진행이 되면서 네이버나 카카오와 같은 업체들은 마이데이터라는 사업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진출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사실 기존의 은행이나 증권이나 신용이나 보험사가 가지고 있던 정보가 다 이런 플랫폼 업체들과 결합이 되기 때문에 기존적인 얘네들이 더 우위를 점할 것이냐, 또는 플랫폼 아이티 업체가 점, 위기를 뭐 이런 걸 더 점유를 하게 될 것이냐, 그러니까 기득권을 두고 쟁탈전이 본격화되었다라고 저는 이렇게 크게 그림을 그려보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면 역시 네이버와 카카오의 상승은 이런 제반적인 여러 가지 여건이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가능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음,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부담스럽지만 사실 네이버와 카카오만한 회사가 있을까? 독과점이 점점 더 그 심해지잖아요. 물론 정부에서 제재를 하겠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했지만 미국의 아마존이나 이런 회사들을 보면 이미 이만큼 커진 플랫폼인 네, 네이버와 카카오, 토스 이런 애들에게 그런 규제가 과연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을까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게 되고, 네이버 카카오 묻어두면 삼 년 후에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런 마이데이터와 관련돼서 지난해부터 관심 있게 봤기 때문에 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을 앞두고 있어서 간략하게 한번 어 얘기를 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